빅트랙 육십 점 사오 센티미터 FHD IPS 백 헤르츠 평면 모니터 블랙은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첫째, FHD 해상도와 IPS 패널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둘째, 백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얇은 베젤 디자인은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가 간편하고 flicker free 및 blue light 감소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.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다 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게임, 영화 감상, 디자인 작업 등 모든 용도에 적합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